역시 정확도가 예술이에요.
맞습니다. <laughs> 이번 건 진짜 좋았습니다.
와, 오늘도 정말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더 힘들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솔직한임군입니다. 네, 임군을이겨라. 오늘의 게스트 클래식 볼러인데 아대가 없어요. 되게 깔끔하고 기본에 충실한 볼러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강욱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장안동 퍼펙트 볼링장에서 치고 있는 이강욱이라고 합니다. 볼링과의 전쟁이라는 작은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소개해 주신 대로 클래식하게 좀 재밌게 잘 치고 있는 볼러입니다.
참여하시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사실 이런 컨텐츠를 하고 싶었거든요.
네.
일반 동호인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 좋은 걸 하고 계신다고 해서 되게 나가고 싶어가지고 작년부터 신청을 해서 드디어 기회를 받아서 나오게 됐습니다.
음, 네네네. 네, 맞아요. 작년 팔, 구월쯤 신청을 주셨는데 드디어 연락이 와서 흔쾌히 나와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강욱님이 저한테 엄청난 제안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 선물을 하나 가지고 오셨어요.
맞습니다. 예.
스톱 스펙터를 제가 이기면 주신다고 합니다.
예. 채널에 과감하게 기부하겠습니다.
아, 대신 제가 지면 여기 강욱님 채널에 나가서 게스트로 나가기로 했는데, 아, 저는 이기든 지든 나갈 준비가 돼 있어요.
<laughs> 아, 어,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이악 물고 공을 따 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
좋습니다. 저도 볼링을 재밌게 치는 동호인으로서 최대한 승부를 재밌게, 어, 승패와 상관없이 재미있는 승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최고의 목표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좀 흥미진진한 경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선후공 결정해 주시죠.
아, 저는 먼저 치는 걸 좋아해서 성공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후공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그냥 스트라이크일 줄 알았는데, 어우, 텐핀이 서버리네요.
아, 예, 맞아요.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아, 기선제압에 실패하셨습니다.
<laughs> 커버 일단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확실히 같은 클래식 볼러지만 굉장히 달라요. 아대 빼고 이렇게 간결하게 치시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아대를 빼고 시작하셨나요?
아대 살짝 꼈다가 초보자 때 이제 겉멋이 들어가지고 이제 아대를 뺐는데 너무 고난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기본에 충실하자, 있는 거라도 좀 잘하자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좀 간결한 스타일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어, 왠지 정확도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거 라인 한번 잡히면 어, 이거 답이 없는데 빨리 스트라이크로 밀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스트라이크로 출발했네요.
아, <laughs> 너무 좋은데요?
<laughs> 저도 똑같이 블랙 위도우로 치려다가 끝에서 약간 까불까불 하더라고요, 오늘 레인이.
어, <laughs> 맞아요.
그래서 약간 순한 볼로 치고 있는데 오늘은 아스바리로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역시 정확도가 예술이에요.
맞습니다. <laughs> 이번 건 진짜 좋았습니다.
와, 첫 프레임에도 ten pin이 안 나가서 그렇지 똑같이 놓으셨어요.
예. 맞습니다.
그 왼쪽이 계속 섰으면 좋겠네요.
나
<laughs>
아,
연습 투구 때 약간 네. 느낀 건데 약간 짝짝이 같아요. 왼쪽이 약간 더 예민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팁을 받았으니까 한번 적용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네, 저랑 구질이 다르기 때문에 남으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안쪽 미스 아니었나요?
네, 생각이 너무 많았습니다.
어, 근데 안쪽이 굉장히 잘 밀려주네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어, 어, 맞습니다.
오히려 두껍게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와, 긴장은 안 하셨나요?
<laughs> 아, 긴장 많이 됩니다, 지금.
어, 근데 투구하는 걸 보면 전혀 긴장한 기색이 없어요.
<laughs> 아, 저도 많이 촬영을 해봤다고 생각하는데 떨립니다, 지금.
네.
굉장히 떨립니다.
열심히 쫓아가겠습니다. <laughs>
어우.
저도 미스였는데 오늘 둘 다 너무 잘 받아주는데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지난주처럼 완전 박빙의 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오늘도 정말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더 힘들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블랙 위도우가 끝에서 이제 파고드는 힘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두 번 핀이 남아버리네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저는 저거 남으면 오늘 뭔가 느낌이 안 좋던데 어떠신가요?
아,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 칸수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제가 봤을 때 다음번에 이게 살짝 내리셔서 바로 잡으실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네. 초구랑 커버 치는 걸 보면 자세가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 깔끔하시네요.
<laughs> 맞습니다. 그게 제 무기라고 생각하고 갈고 닦았습니다.
네. 볼링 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아, 저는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팔 년.
이야, 저보다 선배님이신데 어, 너무 잘 치세요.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볼 파워가 좋으니까 핀 액션이 확실히 좋습니다, 지금.
핀이 그냥 박살이 나네요. 네. 아, 네. 제가 블랙 위도우로만 좀 많이 쳤었거든요.
어, 맞아요. 최근에 블랙 위도우 많이 봐가지고.
네. 그래서 오랜만에 어, 해머 퍼플 리액티브 한번 써볼까? 하고 갖고 왔는데 어우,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오늘.
아, 최근에 블랙 위도우를 많이 쓰셔서 볼링공 미러전이 되지 않을까 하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어느 전략을 바꾸셨군요.
네. 아, 네. 네, 연습 투구 때 끝에서 예민해가지고 왠지 스플릿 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순둥순둥한 볼로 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중간에 볼 바꾸실 생각 없으신가요?
음, 요번까지 쳐보고 아마 바꿔지지 않을까 의심이 듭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또 완벽하시네요.
네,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오른쪽도 조정하시고 왠지 스트라이크 치실 것 같고 이러면 계속 박아야 됩니다.
제가 한번 열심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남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투구 중에 제일 잘 던진 것 같아요.
아니, 뒤에서 보는데, 아, 저건 무조건 스트라이크다.
<laughs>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안 하시던 바깥 미스를 해버렸어요.
요번에 꼭 쳐야 쫓아간다라는 생각을 <laughs> 너무 많이 해서 진짜 올라가서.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생각이 좀 많으셨습니다. 커버할 때도 자세가 흔들림이 없고 볼이 도착할 때 끝까지 자세 잡고 있는 게 저는 항상 부럽다고 느끼는데, 아, 역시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네.
기본에 충실해서 쫓아가 보겠습니다.
네.
아, 아, 어질어질합니다.
Yes! 여섯 개! <laughs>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치냐면 볼을 거셨잖아요.
어질어질해. 어. 네. 아, 아, 이거 너무 큰 미끼를 제가 던진 게 아닐까, 이런.
아, 너무 좋은 걸 가져오셔가지고 어?
<laughs>
오늘은 미친 듯이 쳐야겠는데 이 생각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아, 정말. 어, 본 모습을 드디어 드러내셨군요.
네, 제가 만약에 이긴다면 강욱님께서 뽑아주시는 걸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와, 억까인데요, 이거는?
아, 예, 진짜 됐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번 건 됐다.
억까 당하셨습니다.
<laughs> 아직 팔, 구십, 팔, 구십.
아, 네, 팔, 구십 화이팅!
네, 화이팅! 커버하고 화이팅!
네. 저는 이제 더 멀리 도망갈 수 있는 기회 오늘 최대한 많이 박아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가나 한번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텐핀이 남을 것 같다가 잘 나가주네요. 오늘 되는 날인가? <laughs>
근데 방금 치셔가지고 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왜요?
아, 이제 승부는 완전히 저만치 가 있으니까 이제 갑자기 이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제.
아, 아닙니다.
아,
제가 팔, 구십 다 뺄 수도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팔, 구십.
볼링은 끝날 때까지 모릅니다. 파이팅!
화이팅!
확실히 이게 끝에서 많이 도네요.
맞아요. 아까 바꾸고 싶었을 때 바꾸는 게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가 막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네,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 거지만 고민하면 구 프레임이에요.
아, 맞아. <laughs> 정말 공감합니다, 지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스트라이크가 안 나서 그렇지 오픈 하나 없이 굉장히 잘 커버하고 계세요.
네. 와서 지금 멋진 스페어 솜씨를 뽐내고 있습니다.
<laughs> 커버는 제가 백 퍼센트입니다.
네.
저도 끝까지 다 밀어보겠습니다. 자세는 약간 흐트러졌는데 잘 났다 생각했거든요.
네.
밀리네요. <laughs> 돌아줄 줄 알았는데 그냥 찍가버렸네요.
그러게요.
아, 역시 다 밀어보겠다 하자마자 깨져버리네요.
어, 그.
아, 이게 조용히 있어야 돼요, 진짜.
볼링은 딱 뭐라고 하는 순간 바로 사고 납니다.
네, 맞아요. 뭐라고 하는 순간 그게 안 돼요.
아, 맞아.
<laughs> 커버하겠습니다.
<laughs> 첫 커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첫 커버입니다. <laughs> 점수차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패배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도 있으니까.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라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최대한 많이 쳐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그러게요.
진작 바꾸셨어야죠.
아, <laughs> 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잘 밀려주네요. 와, 근데 저 볼이 진짜 오래된 볼이에요.
아, 맞아요. 어.
제가 거의 볼링 시작할 때 나왔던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이쯤, 그쯤 볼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레디컬의 구루 리미티드라고, 이거 아시는 분만 아시는 명볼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더 빨리 바꿨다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그래도 마지막 이벤트를 위해서 과감하게 바꿨습니다.
네.
십 프레임 승부를 위해서.
네, 십 프레임을 위해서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기대해주세요.
아, 음, 너무 아쉽죠.
아, 이러면 또 팔 프레임이 너무 아쉽네요.
아,
네. 삼십 번 레인은 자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십구 번이 약간 애매했어요. 왠지 돌다가 밀릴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예상대로 밀려가지고 힘을 좀 더 뺐어야 되는데 힘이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그죠.
네. 아, 십 프레임이 왔습니다. 네. 세 개 다 밀어주시면 오천 원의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이거 하러 온 겁니다.
<laughs> 도전!
<laughs> 도전! 서! 아, <laughs> 아, 좋았어요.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두 개 다 밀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아유, 아유,
짠! 와, 진짜 한쪽 끝에서 이제 돌아가지고, 아, 너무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커버 백 퍼센트 하고 올 커버 하고 가겠습니다. 올 커버.
네, 올커버 보여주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올 커버 성공했습니다.
야, 마지막 쇼맨십까지.
아, 아, 아.
승부를 떠나서 그냥 즐길 줄 아는 볼러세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채널 모토도 즐기는, 재밌게 치는 그런 약간 야생의 볼링의 느낌으로 하는 채널이라서 오늘도 재밌게 즐기면서 쳐봤습니다.
<laughs> 네. 어우, 저랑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은데 꼭 한번 초대해 주시면 꼭 나가겠습니다.
아,
확실히 팔 프레임에 힘이 많이 들어갔네요.
아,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아, 여기서 치셨으면 팔 프레임 계속 기억에 남아서 차라리 안 치는 게 나을 수 있다.
네. 아, 맞아요. 여기서 섰으면 더 열받았을 것 같은데, 아, 오히려 깨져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백육십칠 대 이백십육으로 오늘 임군의 승리입니다.
네.
아, 핀이 너무 잘 나가줘서 운 좋게 이겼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아닙니다. 오늘 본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원래도 잘 치시는 거는 뭐 계속 봐와서 알았지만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제가 상상.
아우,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공약을 걸으셨던 볼링공을 제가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아,
뭐, 제가 쓸 건 아니고요. 어, <laughs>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릴 건데, 참여 방식 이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그냥 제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 유튜브 댓글로 이제 채널 남겨드릴 건데 두 군데를 구독해주시고 댓글에 오늘 대결에 대한 감사평 남겨주시면 한 명을 선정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오늘 한 말씀 해주시죠.
솔직한임군 채널에 나와서 대결을 하는 이 시간 자체가 너무 좋았고요. 아마추어 동호인들도 컨텐츠에 나와서 같이 칠 수 있는 걸 만들어주는 거 자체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좋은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채널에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게스트분들이 나오셔서 저한테 더 힘을 주시니까 <laughs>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거든요, 사실.
아, 그쵸.
근데 너무 다 잘 즐겨주시니까 저도 막 힘을 받고 이러니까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